사울 왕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블레셋 군대는 점점 가까워지고 하나님께선 침묵하셨죠. 예전처럼 선지자도 꿈도 제사장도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금지된 일을 저지릅니다. 한밤중 그는 변장을 하고 엔돌이라는 마을의 무당을 찾아갑니다. 그녀에게 부탁합니다. 죽은 사무엘을 불러다오. 놀랍게도 무당은 떨며 말합니다.
노인이 올라옵니다. 그는 겉옷을 입고 있습니다.
사울은 단번에 알아챕니다. 그것은 사무엘이었습니다. 사무엘의 영혼은 사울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떠나셨다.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그 말을 들은 사울은 땅에 쓰러져 떨었습니다. 그날 밤 왕은 자신의 종말을 마주했습니다. 사람의 길이 끝날 때 인간은 누구를 부르려 할까요? 하늘의 침묵 앞에서 사울은 마지막으로 죽은 자의 목소리를 찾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